안녕하십니까. 민주정부 이슈브리핑의 박혁 연구위원입니다. 오늘은 사법농단 사태 특별판사로 풀자라는 주제로 이슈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특별판사가 무엇인지 좀 생소하실 텐데요. 그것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아마 특검이라는 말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에 에, 이제 특검이 나오는데요. 이 특검을 어떨 때 임명하느냐, 어, 특정 사건에 한정해 범죄 수사와 공소제기 등에서 독립적인 지위를 가지는 사람을 특별검사라고 하는데요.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 등의 문제가 있을 때 혹은 이해관계 충돌이 있을 때 현행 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특정 사건을 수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특별판사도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의 상황이 어떻길래 우리는 특별판사가 필요한가? 먼저 그 특별판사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 법원이 재판거래, 재판 개입 등 조직적으로 법률 위반 행위를 저지르는 초유의 사법농단 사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셀프 재판을 해야 하는 현행 제도의 구조적 문제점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범죄를 스스로 재판할 때 과연 그 재판이 공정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래서 흔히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는 꼴과 같이 현행 사법농단 사태를 사법부에게 맡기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드러났듯이 어, 검찰이 발부한 해당 판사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들이 법원에 의해서 기각되는 사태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국민들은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사법부에 대한 불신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민심이 엄청나게 사법부를 불신하고 있는 등 분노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칠십칠 점 오 퍼센트가 사법농단 사건 재판에 특별판사를 도입해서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언론에서도 사법농단 사태는 특별판사를 도입해서 해결해야만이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질 수 있고 국민의 사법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법농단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특별판사 그리고 특별재판부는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 것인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음, 현행 판사를 특별판사로 임명해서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특검은 경찰 밖에 설치될 수 있고 검사가 아닌 자가 임명될 수 있지만 특별판사의 경우는 헌법이 사법권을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의 전속권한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판사를 법관이 아닌 자로 임명하거나 법원 밖에 따로 사법농단 사태만을 위한 특별법원을 설치하는 것은 위헌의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박주민 의원은 이러한 위헌의 소지를 최소화시키고 사법농단 사태를 공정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법안을 발의했는데요. 어, 양승태 전 대법원장 재임기간 중 사법농단 의혹 사건에 관한 특별 형사 절차에 관한 법률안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 법률안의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면, 음, 첫째로는 수사 단계에서 청구된 압수수색 등의 영장심사를 위해 특별영장 전담 법관을 임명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일 심 재판을 위해서는 법원 안에, 즉 서울중앙지방법원 안에 판사 세 명으로 구성된 특별재판부를 두고 특별재판부 후보추천위원회의 추천에 따라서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항소심 재판을 위해서는 서울고등법원에 판사 세 명으로 구성된 특별재판부를 두고 특별재판부 후보추천위원회의 추천에 따라서 대법원장이 특별판사를 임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특별재판부는 어떻게 구성되느냐? 어, 대한변호사협회가 추천한 삼 인, 전국법관대표회의가 추천한 삼 인, 학식과 덕망이 있고 각계 전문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한 사람으로 변호사 자격이 없는 사람 세 명으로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추천위가 두 배수 인원을 추천하면 대법원장이 이 가운데 영장 전담 특별재판관 한 명과 특별재판부 구성 법관 세 명을 임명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과는 다르게 또 다른 방식으로는 더불어민주당의 박범계 의원이 제기하고 있는 그런 방식인데요. 특검법에 특별재판부와 특별영장판사 규정을 추가한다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검사와 재판관이 이 갈등이 있, 있다면 특별판사를 임명하더라도 수사 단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지금 있는 특검법 안에 특별 영장판사와 특별판사를 함께 두도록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특검법에 특별재판부 구성과 특검 수사권을 다룰 특별영장판사 규정을 두어서 특별한 수사와 특별한 재판이 동시에 가능한 원트랙 특별재판부를 구성하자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떤 유형의 특별재판부를 구성하더라도 어, 공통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은 어, 이 사법농단 사건을 좀 더 민주적이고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의무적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지금 모든 사람들이 합의하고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법농단 사건 재판은 어느 사건보다 공정하게 이루어졌을 때 지금의 사법 불신을 해소할 수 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의무적인 국민참여 재판으로 진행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심을 국민이 직접 감시하고 견제할 수 있는 국민참여 재판으로 진행할 경우에 보통 항소심과 대법원도 이를 존중하는 관례가 있기 때문에 국민참여 재판으로 할 경우 어, 공정성과 어, 민주성이 보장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현행 국민참여재판법에서는 피고인이 원하지 않을 경우나 법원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국민참여재판을 하지 않도록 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피고인의 신청과는 무관하게 의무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국민참여재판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겠다, 혹은 특별법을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특별판사를 도입하자, 그리고 특별재판부를 설치하자라는 논의가 있는데요. 이것이 좀 난항을 겪고 있는 이유는 특별판사 그리고 특별재판부가 위헌의 소지가 있다는 비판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비판은 크게 두 가지가 핵심인데요. 첫째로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평등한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특정 사건을 위한 담당 판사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이 재판부를 구성할 경우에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평등한 권리가 침해될 수 있다라는 비판입니다. 이 헌법재판소의 입장을 보면 특정 집단이나 특정 사건에만 적용되는 이 처분적 법률이라 하더라도 그 법률에 적용을 받는 특정 집단의 국민이 차별을 받을 경우 그 차별에 합리적 이유가 있다는, 있느냐 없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평등권을 침해하느냐 침해하지 않느냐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그래서 그 합리적 이유가 있다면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런 판례가 있기 때문에 공정한 재판을 받을 평등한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별판사에 대한 위헌 논란은 큰 근거가 없지 않냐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비판은 이 특별재판부 혹은 특별판사를 설치할 경우 사법권의 법률 관할 조항을 위배할 소지가 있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행 헌법은 이 모든 재판 그리고 재판의 구성을 법원에 속하는 권리로 보고 있기, 권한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사의 헌법기관으로 특별재판소를 만들거나 법원의 권한이 아닌 입법 행정영역에 법원을 설치하는 것은 헌법 위반의 소지가 있다라는 비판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박주민 의원이 제기한 법, 제안한 법률을 보면 사실은 근거가 없는 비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박주민 의원이 발의한 법안은 외부에 특별재판소를 두자는 것이 아니라 법원 안에 특별판사로 구성된 특별재판부를 설치해서 사건을 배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주민 의원이 발의한 법안에 따르면 사법권의 법원 관할 조항을 위배하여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는 비판은 사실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특별판사 제도가 그러면 외국에는 있느냐를 보면 많은 나라에서는 이미 특별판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아일랜드의 특별형사법원이라든가 덴마크의 특별기소 재심재판부, 인도의 특별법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크게 세 가지 시사점이 있는데요. 첫째로는 일상적인 그리고 일반적인 재판으로는 공정한 재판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경우 혹은 고위공직자의 법 위반 행위가 있을 경우에는 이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특별법원을 설치한 사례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특별, 우리가 지금 설치하려고 하는, 도입하려고 하는 특별 판사 제도와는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요. 특별 판사 제도는 특별재판소나 특별법원을 법원을 외부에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위헌 소지가 없도록 기존 법원 안에 현직 판사를 특별판사로 임명해서 특별재판부를 구성한다는 점이 다른 나라의 사례들과는 큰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위헌 소지를 염두에 두고 위헌 소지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도입한 법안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치권이 적극적으로 사법농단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음, 많은 노력들을 해서 국민들의 사법 불신을 해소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과제는 음, 사법농단 사태의 공정하고 조속한 해결을 위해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좋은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 중에 특별판사와 특별재판부가 국민이 원, 압도적으로 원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로는 사법농단 사태 이후 높아지고 있는 사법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사법개혁을 추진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슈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